창세기에는 모든 것들이 다 최초이고 시작이고 처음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은 최초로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보통 전쟁이 아니라 이건 어마어마한 전쟁 이야기인데요. 아브라함은 과연 이 전쟁 가운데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했는가, 우리가 이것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가 누구인지, 그 주어가 무엇을 행하는지 우리가 말씀 묵상하면서 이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언제나 가만히 보면 주어가 사람인 듯하나 사람이 주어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어임을 우리는 주목했었는데요. 주어가 있으면 언제나 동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어떻게 일하셨는가, 이것들을 늘 살펴보는 겁니다. 그런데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 게 아니라 꾸며주는 말, 형용사가 나와요. 그때는 우리가 무엇을 보게 되냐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늘 하나님이 주어로 나오지 않습니다. 때로는 사람이 주어로 등장하기도 해요. 근데 사람이 등장하면서 주어 부분 뒤에 내용이 부정적인 내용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회개해야 할 내용은 무엇인가, 이렇게 점검하는 거죠. 또 주어 뒤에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온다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찬송할 것인가. 이게 성경을 보는 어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주어가 누구인가, 주어에 우리 하나님의 동사가 나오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신다. 형용사가 나오면 우리 하나님의 성품이 이러하다. 주어가 사람인데 별로 좋지 않은 내용이 나온다. 혹시 나에게 이게 회개할 내용은 아닌가? 참 좋은 내용이 나온다. 귀한 내용이 나온다. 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 내가 잘했어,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송하고 영광 돌릴 내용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오늘 그렇게 본다면 오늘 사람이 주어가 되어져 있고 오늘 긍정적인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그리고 찬송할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찾는 거죠. 일 절에서부터 시작해서 십삼 절은 민족들의 왕들이 민족들과 싸우는 그 고래 싸움에 소돔을 선택하여서 살았던 롯이 새우등 터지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이 너무 길어서 이거는 스킵하고 십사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누구예요? 롯이지요. 사로잡힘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자, 아브라함이 한 행동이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듣는다고 하는 것은 그냥 귀가 열렸으니까 듣는다, 이것이 아니라 듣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듣고 그것을 나의 삶 가운데 적극적으로 반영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러한 표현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물론 이제 청각장애 빼고 귀가 다 있죠. 근데 여러분, 귀가 있다고 다 듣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들었다고 다 듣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듣고 내가 삶으로 따라서 행하고 이루는 것까지가 듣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들으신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접수했다, 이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하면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하기 시작한다, 일하기 시작한다. 이게 하나님께서 제대로 들으신 거잖아요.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들었다, 접수했어, 끝. 이것이 아니라 들은 것이 아니라 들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들은 뒤에 행동으로 옮기죠. 행동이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의 반응이 무엇이에요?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갑니다. 지금 단이라고 하는 지명이 나왔는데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최고의 북단입니다. 늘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스라엘의 관용어 가운데 브엘세바에서 단까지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로 말하면은 그 저기 제주도 한라에서 저 북쪽에 있는 끝 백두산, 백두까지 이런 뜻이에요. 한라에서 백두까지. 그러니까 단이라고 하면은 가장 북쪽이고 브엘세바가 가장 남쪽인 거죠. 이스라엘 땅에서 그들이 살아갔던 그곳에서 단까지 쫓아갔다고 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북쪽 끝까지 쫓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잡혀간 롯, 그를 구출해내기 위해서, 그 조카를 위해서 지금 얼마나 헌신적으로 이 아브라함이 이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가, 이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 아브라함이 있었던 곳에서 이 단까지가 어느 정도 되어질까? 지금 이 아브라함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데요. 헤브론에서 단까지 약 한 이백 킬로미터. 잘 와닿지 않으시죠? 우리 춘천에서 직선거리로 대전까지의 거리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거리를 쫓아갔는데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삼백십팔 명 군대를 거느리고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을 거느리고 올라간다는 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쫓아갔는데 그냥 설렁설렁 하는 게 아니라 좀 어마어마한 속도로 지금 따라붙고 있는 겁니다. 십오 절 보실까요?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 부수고 그리고 다메섹 왼편 호박까지 쫓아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나뉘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팀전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르르 몰려가서 그들이 싸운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나누어졌습니다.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거죠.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딱 이들이 모여서 이들이 싸우러 올라가는데 너무나도 이들이 팀전이 잘 나뉘어지는 거예요. 사태를 딱 보고 이것이 그냥 팀전으로 딱 나뉘어져서 자신의 역할들을 분담하면서 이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거야? 생각하기 쉬운데요. 십사 절에 이런 힌트들이 있습니다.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다. 이것은 그들이 그냥 단순히 군사적 훈련만을 한 것이 아닙니다. 훈련된 자라고 하는 말 속에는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육체적인 훈련뿐만 아니라 그들에게는 어떤 마음의 태도도, 마음의 지혜도, 게다가 아브라함의 믿음까지도 그 군대에게 이것들이 다 흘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영과 혼과 육이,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지와 정과 의가 다 훈련되어진 거예요. 여기서 삼백십팔 명은 그냥 쭉 골라서 삼백십팔 명 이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집에서 태어났고 거기에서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하나가 되어진 사람들, 길리운 자다. 그들이 이렇게 뽑힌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길러낸 사람들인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할 때 딱 파악이 끝나는 거예요. 야, 팀으로 나누자. 팀을 나눌 정도로 그 가운데서 완전히 원팀이 되어서 여러분 훈련되어지고 그리고 이 전쟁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밤에 기습작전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쳐부순 적군이 누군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북부지방의 네 나라의 연합군입니다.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왕은 당시 최고의 권력을 잡았던 메소포타미아의 최고의 왕, 연합국의 사 개국, 거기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대군인가, 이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어마어마한 대군과 지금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운 삼백십팔 명과 지금 전쟁을 하는 거예요. 작전을 짜는 겁니다. 그들이 밤에 들어가서 그들을 기습했다. 그리고 그들이 도망가는데 어디까지 쫓아가고 있어요? 다메섹에서 왼편 호바까지 쫓아갔다. 호바라고 하는 곳은 그게 단에서부터 또다시 어, 팔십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는 겁니다. 헤브론에서 단까지 이백 킬로미터, 또 단에서 호바까지 한 팔십 킬로미터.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네 국의 그 연합군이 아브람에게는 삼백십팔 명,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전력입니다. 근데 끝까지 쫓아가고 십육 절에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가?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여러분, 십사 절에 쫓아가서 십오 절에 보니까 나뉘고 팀전을 하고 그리고 쳐부수고 그리고 또 쫓아갔다. 여기는 굉장한 많은 작전이 들어가 있고 또 작전뿐만 아니라 이 전쟁을 대하는 이들의 어떤 진취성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진취성뿐만 아니라 인내심도 있습니다. 꾸준하게 끝까지 전쟁을 싸워서 끝을 보는 거죠. 십육 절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 그렇게 쫓아가서 다 찾아왔더라. 마침내 모든 일들을 다 해낸 겁니다. 롯 조카 찾아왔을 뿐만 아니라 빼앗겼던 재물 찾아왔고 부녀와 또 친척까지 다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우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과연 아브라함이 해낸 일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보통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 거꾸로 넘어가 볼까요? 일 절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하면서 네 개의 나라와 그리고 왕들이 지금 등장합니다. 시날, 우리한테는 좀 익숙하죠. 시날, 어디에서 우리는 들어봤죠? 바벨탑 이야기요. 시날 평지, 바벨탑이 있었던 장소입니다. 이게 수메르라고 하는 지역인데 어, 바벨론 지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엘라살은 아마도 우리가 추측하기로 이스라엘 북부 시리아 지방 거의 터키에 가까운 쪽, 그리고 엘람은 바벨론보다 더 동부입니다. 더 동부 고원지대, 오늘날의 이란 지역. 그러니까 이 전쟁은 지금 어마어마한 국제전입니다. 이들이 국가가 쳐들어왔는데 그럼 그들과 싸우는 나라는 어디인가? 이 절 보니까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왕 소알과 싸웠다. 지금 왕 몇 명 등장했어요? 앞에서는 네 명, 뒤에서는 다섯 명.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 대 오로 싸우면 아, 이쪽이 조금 더 이기겠다 싶은데요. 아니요, 여러분. 오쪽이 더 셀 것 같지만 이 다섯 개는 사해 지역의 아주 작은 나라이고, 위에서 말한 시날, 뭐 엘라살, 그리고 엘람, 고임, 완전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는 아주 놀라운 그리고 큰 고대의 국가 지역의 초강대국 네 나라와 저기 조금 안 되어지는 그런 다섯 족속이 지금 싸우는 가운데 지금 아브라함이 거기에 같이 껴 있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느냐? 십사 절에 듣고 쫓아가서 십오 절에 쳐부수고 쫓아가 십육 절에 다 찾아왔다. 지금 이런 단어들이 열거되어지고 있는 거죠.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면요, 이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뭐냐? 믿음이 무엇인가? 믿음이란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적극적인 행동이다. 믿음 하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하나님 다 해주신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지. 하나님 도와주시지. 하나님 내 편이시지. 하나님 내 편이기 때문에 뭐 내 편에서는 적극적일 필요도 없고 쫓아갈 필요도 없고 쳐부술 필요도 없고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해주신다. 그냥 나는 하나님을 기대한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믿음 좋다고 생각하기 쉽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막연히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아니에요. 막연히 그냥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신다? 아니에요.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들었어요. 그러면 쫓아가요. 쳐부셔요. 쫓아가요. 그리고 다 찾아와요. 이 어마어마한 전쟁 수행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삼백십팔 명 인원을 아브라함이 아무나 고른 거 아니라니까요. 그의 가솔들 중에서 최고를 뽑았을 겁니다. 그리고 최대한으로 뽑았을 겁니다. 이 인원들이 지금 어떻게 합니까? 힘껏 달려가서 이 전쟁에 참여하여서 결국 그들에게서 찾아내고 그리고 돌아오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상황이 돌아가도록 적극적으로 듣고 내가 힘껏 쫓아가서 그들을 나누고 쳐부수고 쫓아와 다 찾아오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좀 오해하기 쉬워요. 맞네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군요. 그게 최선 다하자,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세상의 능력주의 정도로 끝날 수 있어요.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정적으로 세상에서 여러분 성실하게 우리가 최선을 다하십시다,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십 절이 더 더해져야 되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완성이에요. 우리 이십 절 함께 보실까요? 시작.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여기 보면 살렘 왕 멜기세덱이 등장합니다. 이 전쟁에 대해서 그 왕이 어디에서 왔는지 위에서 보면 네 개의 나라의 정확한 위치들을 이야기해주고 있고 다섯 개의 부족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느 나라 어느 왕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전쟁을 마치고 승리 가운데 돌아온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를 권면하는 살렘 왕 멜기세덱이 누구인지 우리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살렘, 샬롬하고 발음이 비슷하죠? 이건 평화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멜기세덱이라고 할 때 멜기 하는 멜렉, 왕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그리고 세덱이라고 하는 체덱, 이것은 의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멜기세덱 하면 이게 무슨 뜻이 되냐면 살렘 왕 멜기세덱, 평화의 왕, 의의 왕, 이런 뜻입니다. 이 누구냐? 주경가들이 이 해석을 참 어렵게 해요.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많은 주경가들은 이 왕을, 여러분 이건 신비입니다. 구약시대에 현현한 예수님으로 해석하고 이 해석이 히브리서에 있습니다. 성육신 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신비의 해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평화의 왕, 의의 왕, 샬렘 왕, 살렘 왕 멜기세덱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여러분, 이 말이 맞을 수, 맞을 수밖에 없죠. 이 전쟁은 어떤 전쟁이었습니까? 이것은 전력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못 이기죠. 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숫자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내 힘으로 했다? 그럼 몰살입니다. 이건 파워게임이 아닙니다. 메소포타미아의 네 강대국을 어떻게 상대해요? 그런데 그들이 아무리 밤에 뭐 팀플레이 작전을 한다 할지라도 사실은 못 이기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손에 붙여주신 겁니다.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 덕분에 이겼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분을 찬송할지라 라고 멜기세덱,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그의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드린 첫 번째 기록이 이제 여기에서 등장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십일조를 다시 한번 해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일조는 십분의 일에서 나의 수입의 십 퍼센트, 십분의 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십일조를 드린다? 여러분, 이거 무슨 뜻이냐면 이건 모두 다 주님께서 주신 겁니다. 모든 것들이 주님께로부터 왔으니 내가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라고 하는 신앙의 표현이 이게 십일조인 겁니다. 십분의 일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다? 이게 뭐냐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인생입니다. 실오라기 하나도 걸치지 않고 이 땅에 태어나서 많은 것들을 먹고 누리고 마시고 입고 갖고 그리고 살다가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내가 벌어서 내가 애써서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적용해 볼까요? 내가 이길 수 없는 이 전쟁을 내가 듣고 쫓아가 나누어 쫓아가 모든 것들을 결국에는 다 찾아왔다. 그런데 이것은 내 실력, 내 준비, 내 노력, 내 사람들과 함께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대적을 내게 붙여주신, 하나님이 이 전쟁을 주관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그 하나님임을 내가 인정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 왔으니 이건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로 돌려드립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 목숨 걸고 싸우는 사람, 그리고 나서 모든 결과에 대하여서 이건 내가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린 사람. 십일조를 드렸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 철저하게 잘 드리십시다 이것이 아니라 이 십일조의 정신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귀한 예물을 드릴 때는 하나님 이렇게 많은 것 주셨는데 십분의 일 하나님 거니까 이거 뚝 띄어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표현 자체가 다 사실 다 틀린 겁니다. 뚝 띄기는 뭘 다 뚝 띄는 거예요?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 왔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거 다 주님 주신 겁니다. 내가 십분의 일을 드리지만 나는 십분의 일을 드리고 십분의 구는 내 것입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이건 모든 것이 주님께로 왔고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라고 하는 거죠. 이 고백이 중요한 겁니다. 십분의 일을 정확하게 우리는 뛸 수도 없고, 여러분 월급만 십분의 일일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외에 주어지는 여러 가지 많은 선물들과 얻어지는 것들과 가외로 우리가 생겨지는 것들이 얼마나 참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있습니까? 그걸 어떻게 다 십분의 일을 다 뛸 수 있어요? 온전한 십일조는 사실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써서 그렇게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이게 하나님 겁니다가 아니라 모든 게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인 거예요. 아브라함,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따르십시다. 우리 아브라함의 그 신앙의 태도를 본받으십시다. 이게 뭡니까?
다시 한번 결론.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최선을 다해서 싸우는 것이고, 최선을 다해서 다 쫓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나는 결국 다 하나님께서 찾아오게 하시는 건데, 다 찾아와서 내가 하나님께 그것을 예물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셨다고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삶의 내용이다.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 주 앞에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 주 뜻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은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삶의 이유 되시네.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라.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우리 목소리를 한 번 더 고백할까요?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